네, 안녕하세요. 코딩 집합소입니다. 네, 이번 장에서는 이제 ChatGPT API의 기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음성 비서 프로그램의 구조가 이와 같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용자가 음성을 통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그것을 텍스트로 바꿔주고 Whisper 패키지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텍스트로 바꿔진 내용이 ChatGPT에 의해서 분석을 하고 응답을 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응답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것을 이제 다시 스피치로 바꿔가지고, 네, 스피치로 바꾸는 것은 구글 포함된 TTS 패키지에 의해서 네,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응답이 네, 스피치로 해서 이제 사용자에게 들려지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각각에 대해서 우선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STT에 대한 예제, 그 다음에 이제 ChatGPT의 그 채팅 함수에 대한 예제, 그 다음에 TTS에 대한 예제, 요것을 이제 각각 네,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먼저 이 ChatGPT에서 텍스트를 가지고 입력을 했을 때 그것을 응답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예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전에 설치했었던 이제 Visual Studio Code를 실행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Visual Studio Code를 실행을 했을 때, 네, 폴더를 이제 voicebot이라고 하는 폴더로 이제 맞춰 놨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안 오신 분은 파일에서 폴더 열기를 하셔가지고 지난번에 만들었었던 그 폴더 있으시죠? 사용자 밑에, 네, 계정 밑에 들어가시면 파이썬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파이썬 프로젝트로 들어가셔가지고 폴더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폴더 선택을 해 주시면 네, 이와 같은 그림이 나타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네, 지난번에 voicebot이라고 하는 가상 환경을 만들어 주었었습니다. 이제 파이썬 프로그램에서는 여러 가지 패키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또 사용하는 패키지의 버전도 틀리고, 네, 이런 것들을 각 프로젝트마다 독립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가상 환경을 사용을 해서 네, 프로젝트를 수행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voicebot이라고 하는 가상 환경을 사용하게 될 텐데요. 네, Visual Studio Code에서 네, 점점점을 눌러서 네, 명령 팔레트를 여시고요. 여기서 이제 그 인터프리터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이 가상 환경에서 사용할 그 가상 인터프리터 환경, 네, 파이썬 환경을 이제 선택을 해 주셔야 되는데, 네, 그것은 이제 어떻게 선택을 하냐면, 네, 조금 아까 명령 팔레트 보기에서 거기서 이제 파이썬이라고 하는 검색을 하시게 되면 거기에 메뉴에 보시면 인터프리터 선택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인터프리터 선택을 먼저 클릭을 해주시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사용했었던 그런 가상 환경이 쭉 있는데요. 네, 여기에서는 이제 그 폴더 경로를 입력을 해가지고 네, 가상 환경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 탐색기를 여셔가지고 좀 전에 우리가 폴더를 열었던 그 경로로 들어가셔가지고 네, voicebot까지 선택을 하셔서 네, 위에 있는 그 경로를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인터프리터 경로를 입력합니다. 그 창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셔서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선택한 인터프리터가 이제 voicebot 밑에 스크립트에 python.exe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시겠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이제 선택을 할 때 이 밑에 이제 이미 이제 우리가 검색을 해서 찾아놨기 때문에 이 맞춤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OpenAI API에서 이제 채팅 함수를 좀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이제 OpenAI 패키지를 좀 설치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보기에서 터미널을 선택을 해 주셔서 네, 터미널을 열어주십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CMD를 통해서 네, 실행을 했었던 command prompt하고 이제 똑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dir를 해보시면 지금 현재 voicebot이라고 하는 우리가 만든 가상 환경의 디렉토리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네, 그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hange directory in cd를 통해서 voicebot이라고 하는 폴더로 이동을 해 주시고요. 파이썬에서는 패키지를 설치를 할 때 pip라고 하는 명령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install OpenAI 라고 입력을 하시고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OpenAI 패키지가 현재 가상 환경에 이렇게 설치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해 놨고요. 이제 OpenAI API에 대한 예제 프로그램을 한번 해 볼 텐데요. 네, 예제 프로그램을 하기 전에 OpenAI의 채팅 함수의 기능을 좀 잠깐 살펴보게 되면 네, 우선은 이제 ChatGPT에다가 이제 채팅을 하기 전에 이전에 이제 우리가 API 키를 받아놓은 게 있었죠. 네, 그래서 이제 그 API 키를 먼저 OpenAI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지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OpenAI 이제 객체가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클라이언트라고 하는 변수에 들어가 있겠고요. 네, 그 OpenAI 객체의 chat completion.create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을 해서 네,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이것이 OpenAI의 그 API를 통해서 ChatGPT에 이제 말을 거는 그런 함수가 되겠고요. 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모델은 지금 사용할 언어 모델을 지정하는 것이 되겠고요. 네, 여기에는 ChatGPT의 버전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hatGPT 3.5라든가 또는 GPT 4.0이라든가 4.1이라든가 네, 이런 여러 가지 모델을 지정을 해서 채팅을 시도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네, 메시지에는 사용자가 입력한 문장을 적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hatGPT에 물어볼 내용을 적어주는 내용이 되겠고요. 여기에는 이제 역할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role이 user가 있고 또 시스템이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assistant라고 하는 그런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role을 user로 했는데 요거는 사용자가 질문을 하기 위한 입력 값을 지정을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role user에는 content에다가 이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temperature라고 하는 옵션이 있는데 이 temperature는 0에서 2 사이의 값을 지정할 수가 있겠고요. 값이 높을수록, 그러니까 값이 2.0으로 가깝게 가면 갈수록 예측을 벗어난 응답을 원할 때, 창의적인 경향을 보이는 응답을 원할 때 이 temperature 값을 2에 가깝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보통의 경우에는 2를 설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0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객관적으로 또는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응답을 이제 사용하게끔 하는 게 이제 temperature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op P라고 하는 값은 이 ChatGPT에서 대화를 만들어가는 형식은 네, 여러 가지 단어가 나타날 확률 중에서 그 확률이 높은 값을 선택을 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은 나는 땡땡땡 간다라고 하는 네, 그런 문장이 있을 때 그 땡땡땡을 그 ChatGPT에서 채워줄 때 나는 땡땡땡 간다에는 여러 가지 문장이 나올 수가 있겠죠. 나는 학교에 간다 또는 나는 회사에 간다, 나는 백화점에 간다. 네, 이런 여러 가지 그 경우가 나올 수가 있겠는데 네, 이것이 이제 10대가 질문할 경우에는 네, 확률상으로는 학교에 간다라고 하는 확률이 더 높겠죠. 네, 그리고 난 회사에 간다라고 하는 그런 확률은 10대인 경우에는 굉장히 낮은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확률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 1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좀 더 높은 확률을 가진 토큰을 선택을 하는 게 top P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확률상으로 여러 가지 경우에 있어서 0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여러 가지 경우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되겠고요. 이 확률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1에 가까운 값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로 선택을 하게 되면 확률이 가장 높은 토큰을 선택을 하게 되는 게 이제 top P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presence penalty가 있고 frequency penalty가 있는데 요거는 모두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네, 이 두 개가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우선 그 presence penalty라고 하는 경우는 어떤 단어가 생성이 됐으면 그 단어에 대해서 일관적인 주제를 가지게 하는 게 presence penalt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단어가 등장을 했으면 그 단어에 대한 일관된 답변을 주는 게 presence penalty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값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새로운 단어를 선택해서 새로운 주제로 다양한 얘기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옵션이 이제 presence penalty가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제 기본값은 0입니다. 기본값은 0으로 해가지고 어떤 단어에 대해서 그 단어에 관련된 내용이 나타나도록 하는 게 이제 presence penalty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frequency penalty인 경우에는 단어가 선택이 됐을 때 그 동일한 단어가 반복적으로 생성하지 않도록 하는 설정값이 이제 frequency penalty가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값이 높게 설정하면 높게 설정할수록 이미 생성한 단어를 다시 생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I love, love, love this 이런 것처럼 반복적인 단어가 나올 수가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가 이제 frequency penalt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resence penalty인 경우에는 주제의 일관성에 관련된 옵션이 되겠고요. frequency penalty는 이제 어떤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타나거나 나타나지 않도록 설정하는 것이 이제 frequency penalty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n은 응답 개수가 되겠습니다. 어떤 질문에 대해서 응답을 몇 가지를 원하는지 그 응답 개수를 지정하는 게 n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통 이제 1로 설정하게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max tokens라고 하는 것은 입력을 주었을 때 그 응답하는 텍스트의 길이가 몇 개, 최대 몇 개의 토큰을 지정을 할지, 네, 요것을 이제 말하는 것이 max token이 되겠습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이제 4000 토큰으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stop이라고 하는 옵션은 토큰 생성을 중지하는 문자, 여기에는 이제 특수 문자를 포함해서 어떤 일련의 문자열을 줘가지고 네, 토큰 생성을 중지하는 문자로 사용을 할 때 설정하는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그 ChatGPT에다가 말을 걸 때 사용하는 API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네, 요 함수를 이용을 해서 한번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voicebot이라고 하는 네, 폴더에다가 새로운 파일을 하나, 네, 여기 있는 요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이름은 이제 openai_ex.py라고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쳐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아까 설치했던 패키지 OpenAI를 사용하기 위해서 OpenAI를 하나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네, OpenAI의 import OpenAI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OpenAI라고 하나 넣어 주시고요. 네, OpenAI 그 채팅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네, 여기 OpenAI 객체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API 키를 지정을 해가지고 객체를 하나 생성해 주는 그런 문장이 하나 필요하게 되겠고요. 네, 그래서 자, 우선은 OpenAI.API key라고 하는 네, 파라메타에다가 여기 API 키, 여러분들이 아까 임시로 보관했었던 그 키를 여셔가지고 네, 그 키를 전체를 복사를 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네, 일부만 이제 복사를 해서 넣었고요. 여러분들이 전체를 다 복사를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에다가 네, OpenAI 객체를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client equal OpenAI API key. 네, 키는 그 위에 생성했었던 OpenAI.API key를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키를 가지고 OpenAI 객체가 생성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샘플 문장으로 해서 네, 프린트 해가지고 네, demo request라고 하는 문장을 이제 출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ChatGPT에다가 이제 요청을 하게 될 텐데요. 요청을 하고 나서 응답을 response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client.chat.completion.create. 네, 이렇게 이제 몇 자 치게 되면 이렇게 단어가 나오죠. 그거를 이제 엔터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로하고 엔터를 쳐주시고요. 아까 이제 설명드릴 때는 이렇게 복잡하게 모델, 메시지, temperature, topic, presence, 페널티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옵션은 요겁니다. 모델하고 메시지. 네, 그 두 개만 기본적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제 모델은 네, GPT-3.5 터보를 지정을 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네, 콤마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메시지, 네, 메시지는 네, 대괄호를 하나 넣어 주시고요. 대괄호 안에 네, 중괄호를 넣어 주시고 중괄호 안에다가 이제 역할을 네, 질문하는 당사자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지정을 해 주시고요. 지금은 이제 사용자의 그 입력 프롬프트이기 때문에 user라고 지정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질문하는 내용은 content라고 하는 옵션에다가 넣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에다가 고양이의 종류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하는 문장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ell me 네, what kinds of cat There are라고 하는 문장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고양이의 종류가 어떤 것이 있는지 알려줘 라고 넣어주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중괄호 옆에다가 이제 콤마, 그 다음에 대괄호 옆에다가 콤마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ChatGPT에다가 사용자의 입력을 알려주었고요. 그 응답이 ChatGPT에서 분석을 해서 네, 응답이 오면 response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print response라고 하는 내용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그 편집을 다 했고요. 컨트롤 S 눌러가지고 저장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요것을 이제 실행을 하려면 아래 터미널 부분에다가 터미널로 가셔가지고 이제 그 위치는 파이썬 프로젝트의 voicebot이라고 하는 가상 환경 네, 폴더에 와 계셔야 됩니다. 네, 요것이 이제 CMD 프롬프트를 실행한 거랑 똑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프롬프트에다가 파이썬 하시고 openai ex.py라고 입력을 하시고 엔터키를 넣어주시면 이제 실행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응답이 왔고요. 네, 응답은 이제 demo request라고 하는 출력문 밑에 이렇게 나오게 되겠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중요한 부분은 밑에 가보시면 이제 choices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가 준 질문에 대해서 완료가 된 그런 객체들의 목록이 되겠습니다. choices라고 하는 부분이 그 아까 이제 top n에다가 네, 그 기본 값이 1이라고 했었죠. top n이 1이면은 이제 그 응답을 하나만 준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덱스가 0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응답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응답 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가시면 메시지라고 하는 네, 파라메타가 있습니다. 메시지 부분이 ChatGPT에서 응답을 한 내용이 되겠고요. 그 안에 chat completion message 해서 content 네, 하고 네, 거기에 이제 응답이 나온 게 보입니다. There are many different breeds of cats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쭉 들어와 있고요. 여기서 응답이 이제 쭉 보이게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 created 여기까지가 응답이 되겠고요. 네, 여기에 그 single quotation mark까지가 응답이 되겠고요. 여러 옵션이 뒤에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reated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응답이 생성된 시점을 이제 표시하는 게 이제 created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델은 우리가 GPT 3.5 터보로 했다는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객체의 타입이 chat.completion이라고 이제 객체에 반환된 유형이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뒤에 보시면은 usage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네, usage라고 하는 옵션이 사용된 토큰의 개수가 나옵니다. 이 프롬프트 토큰은 16개 토큰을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완료 토큰은 245 토큰을 사용을 했다. 그래서 total 토큰이 261 토큰을 사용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한번 질문했을 때 몇 개의 토큰을 사용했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제 이 중에서 응답 자체만 뽑아오면 되겠죠. 네, 이 응답 자체만. 여기에 있는 내용들은 전부 그 JSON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대괄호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JSON 형식으로 돼 있어서 이것을 이제 우리가 원하는 응답의 결과를 가지고 오려면 네, 이 response에서 choices 안에 응답이 들어가 있었죠. 네, choices 안에 응답이 들어가 있었고요. 요것이 이제 요 안이 그 대괄호로 되어 있는 게 이제 배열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배열에 네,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메시지 네, 필드 안에 또 chat completion 메시지 하고 그 다음에 content라고 하는 요소로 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 내용을 응답을 뽑아 오려면 네, response의 choices 0번의 메시지 안에 content의 내용을 뽑아오면 우리가 원하는 응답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response 대신에 예, 요거를 이제 샵으로 처리해 주시고 print response 하고 choices 0번째 내용의 메시지 점 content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가 이제 소모한 토큰의 수를 한번 네, 찍어 보면 프린트 해가지고 response에 네, usage를 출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컨트롤 S로 저장을 해 주시고 자, 밑에 터미널에 가셔가지고요. 다시 이제 파이썬 네, 해 주시고 open ai ex.py를 다시 한번 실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잠시 후에 네, 응답이 올 거고요.
자, 내용이 이제 이렇게 There are many different breeds of 땡땡땡 해가지고 쭉 나오고요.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종류들이 이제 쭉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성공적으로 이제 ChatGPT의 API를 이용을 해서 네, 입력을 해서 거기에 대한 응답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총 발생 비용은 total bill equal 네, 입력 프롬프트에 대해서는 네, GPT 3.5 터보를 사용했기 때문에 1000 토큰당 0.0015달러, 그 다음에 이제 completion 토큰에 대해서는 0.002달러, 네, 1000 토큰당 0.002달러 이렇게 됐기 때문에 네, 입력 토큰의 수, 그 다음에 completion 토큰의 수를 이제 두 가지를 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발생 비용을 이렇게 total bill에다가 달러로 넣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그 1달러 시세를 곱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 하나의 질문에 대해서 얼마나 사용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까처럼 이제 파이썬 해가지고 OpenAI ex.py라고 해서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0.6원이 사용이 됐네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나오는 거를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결과도 위에 마찬가지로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OpenAI 간단한 예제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